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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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오, 오늘 너무 잘한다. 최고. 높이 높이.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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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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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와, 오늘 시작부터 너무 좋네. 우리 친구들 너무 찬양 멋지게 잘한다, 그죠? 오늘 우리 선생님들하고 같이 한번 해볼까, 얘들아, 오랜만에. 그지? 네. 자, 우리 1학년 선생님, 2학년 선생님, 특별히 네, 앞으로 모셔볼게요, 오늘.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 수빈이도 나오고, 민혁이도 나오고, 성원이도 나오고, 나와볼까? 혜니는 발 괜찮겠어? 그럼 심하게 뛰지 말고. 뜨겁다, 뜨겁다. 발목 아픈데도, 그지? 자, 쌤, 선생님. 그러면 다음 곡은 더 어려운데, 더 어려운 곡에서. 요거 곡이 쉬우니까.
따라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다른 거 못 따라한다.
요거로 제가 앞에서 보여드리니까 우리 해볼게요.
자, 이삭이랑 할 거예요.
선생님 서셔서 하면 돼요. 성원이 조금 앞으로 오고, 옆으로 올까?
저 시오랑 할 거예요. 시오랑.
조금만. 자, 찬양 드리세요, 선생님. 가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같이 해보자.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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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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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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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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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민혁이, 민혁이, 야, 야, 야. 이삭이 한다고? 손 든 거야? 이렇게? 네, 다음 이삭이 한답니다. 이삭이 이랬습니다. 이삭이 이렇게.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최고의 하나님이 아주 많이 칭찬해 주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 크리스마스 곡 성탄절 차차라는 곡 있거든요. 이거 조금 빨라가지고 그지? 조금 어렵지만 우리 조금 천천히 한번 해보자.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서서 발목 아픈 친구는 앉아서 성탄 차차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음악 주세요.
기쁨이 다쳤어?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아빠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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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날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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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
어메이징 그레이스. 아멘. <laughs> 그죠? 오, 숨차다. 이 곡을 우리가 성탄절 때, 미안해.
0.8배 슬로우로 한다.
그죠? 우리 이거 0.5배속 될까요? <laughs> 너무 빨라. 그죠, 쌤? 어떻게 할까요? 이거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애들은 하더라고, 빨라도.
우리 이 곡은 우리 임영욱 쌤이 너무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이삭이랑 하겠습니다.
우리 이 곡 한번 더 해보고 힘내송 부르고 목사님 말씀 들어볼게요. 괜찮겠죠, 시간이? 네. 영 목사 한번 우리 앞에서 같이 한번 해볼까요? 내가 좀 뒤에서 보여줄게요.
이삭이.
자, 수빈이 앞에 해볼까? 수빈이도. 민혁이는 쌤이 동작 뒤에서 보여줄게요.
하자, 민혁.
같이 한번 해보자.
어머나.
한 곡. 대림석 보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이사 하자.
그 초록색하고 빨간색 크리스마스잖아.
자, 할게요.
뭘 들어가? 더 있어라, 그냥 내가 할게. 더 있어라.
한 명이 더 그래, 돌아가야지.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아빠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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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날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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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
잘했습니다. 자, 우리 힘내송 부르고 목사님 말씀 드릴게요. 찬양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시작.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를 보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에 우리와 함께하여 건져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잘 이겨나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누구예요? 누구예요?
누굴까? 나는 아니에요.
누구세요?
네. 나는 아니에요.
누구세요?
나중에 내가 알려줄게. 자, 일어나 보자.
누군데요?
언니예요. 지금 여기 없는 언니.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아멘.
한밤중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이 있었어요. 이들은 피곤하고 지쳤지만 양떼를 지키기 위해 깨어 있었지요. 바로 그때 하늘에서 환한 빛이 비치더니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가 목자들에게 찾아왔어요. 처음 보는 광경에 목자들은 매우 두려웠어요.
두려워하지 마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그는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뒤이어 수많은 천사가 나타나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찬송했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 기쁜 소식을 들은 목자들은 아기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그리고 한 집에서 아기 예수님을 만났지요. 구유에 누워 계신 아기 예수님의 모습은 고요하고도 평화로워 보였어요. 목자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이 땅에 오셔서 기쁨과 평화를 주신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은 찬양받기에 마땅하신 분이에요. 우리도 예수님을 찬양하는 제자가 되어요.
오늘은 대림절. 몇째 주예요? 셋째 주. 오, 찬양할 때 그냥 서 있는 게 아니었어. 그렇죠? 아직까지 다 생각이 있어요. 우리 계속 대림이라는 것을 이야기할 때 림 기다림이에요. 기다림, 대림, 기다림. 기다리는 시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기다림의 시간은 다르게 봤을 때, 우리 첫째 주에 봤을 때는 할아버지가 나이가 들어가면도 사람들이 왜 계속 말도 안 돼라고 할 때 그래도 할아버지 속에는 뭐가 있었냐면 기대함. 기다림의 시간은 또 다르게 말하면 기대하는 시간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또 지난주에 봤던 마리아를 통해서는 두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 순종의 마음을 통해서 기도하는 마음. 그래서 기다림은 기대함이고 또 기도함으로 이렇게 연결된다고 봤어요. 오늘은 거기에 이어서 목자들의 이야기를 앞서 영상처럼 보게 될 거예요. 여러분, 목자는 어떤 사람일까? 양을 기르는 사람. 자, 우리한테 목자가 오면 어떤 느낌일까요? 되게 막 고상하고 멋있어 보일 것 같지만, 목사님이 예전에 어릴 때 가축을 좀 키웠거든요. 그러면 친구들한테 가면 친구들이 아우 냄새나. 막 목사님 몸에 뭐 향수 같은 거 막 이렇게 뿌리고 가도 뭔 냄새가 나는가 하면 돼지 냄새 막 이런. 이 사람들도 산에 있고 막 양들이랑 같이 있으면 양 냄새가 막 몸에 배어가지고 가까이 오는데 타래끼 날리고 양털 <coughs> 막 하고 쉽지 않은 상황. 그래서 양들이랑 남들은 크리스마스 이브 막 이럴 때 막 도시에서 막 즐겁게 지낼 수도 있는데 이들은 이 한밤중에도 양들을 지켜야 되고 양이 혹시나 누구한테 물려갈까 봐 지켜내야 되고 또 심지어는 양을 훔치려는 도둑놈들한테서도 지켜야 됐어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힘들고 지치지만 눈 부릅뜨고 싸워내야 되고 지켜내야 되고 버텨내야 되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러분 막 여기 와서 앞에서 계속 막 율동을 시키면 쉽지 않죠. 나오는 거. 근데 그걸 매번 해야 돼. 여기 매번 하시는 선유나 선생님 있는데 대단한 거예요. 그렇죠? 쉽지가 않아요. 매번 힘들게 힘들게 지내는 이들에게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목자들이 제일 처음에 한 일이 뭘까? 하늘에서 보면 우와 하고 바라봤을까? 그렇지 않아요. 이들은 평소처럼 습관이 지켜내야 되잖아. 아니, 이제는 하늘에서까지 양을 탐내서 내려오나? 놀랐을 거예요. 그때 두려워하지 마라, 놀라지 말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천사가 이야기해 준 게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 일을 이루시는 분이 예수라고 이야기를 해요. 오늘 나눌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냐면 목자들이 만나게 된 선물에 대한 이야기예요. 마리아도 분명 지난주 보면 두려웠는데 순종함으로 기도했잖아요. 그런데 두려움이 너무 크면 기도하는 것보다 사실 목자들이 계속 지내야 되는 그 두려움의 크기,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 계속 우리는 산에서 살아야 돼. 여러분도 막 살면서 힘들 때 있죠. 힘들고 힘들고 힘들어서 내일 아침에 해가 안 떴으면 좋겠다. 막 내일 시험이야. 오늘 공부를 하나도 안 했어. 아침에 해가 안 뜨고 그냥 이 밤이 계속돼서 나 계속 잤으면 좋겠다. 막 이럴 때 있지 않아요? 내일이 안 왔으면 좋겠다 할 만큼 그만큼 두려움의 크기가 엄청 클 때, 그때 예수님을 왜 기다렸느냐 한번 따를게요. 두려움보다.
두려움보다.
자, 내가 두려운 만큼 크게 한번 원을 걸어보자. 얼만큼 두려운지 한번 볼게. 자, 나의 두려움이 얼마나 되죠? 나의 두려움보다
나의 두려움보다.
어느 정도예요? 다들 보여주기 싫구나. 이만큼일 수도 있고. 그런데 두려움보다 더 크게, 조금 전보다 더 크게 원을 한번 그려보자. 원을 더 크게. 선물이, 우리한테 다가오는 선물이 우리가 기대하는 게 내가 두려워했던 것보다 더 크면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내가 내일 발표회를 하는데 어떻게 해? 막 콩닥콩닥 되는데 막상 내가 두근거렸던 마음, 두려웠던 마음보다 그날 발표를 했는데 발표에서 느끼는 기쁨이 더 작다면 발표를 할까요? 안 할까요? 발표를 안 할 거예요. 그렇죠? 근데 왜 발표를 하죠? 분명 지금 막 심장은 콩닥콩닥대고 너무 두려운데 발표를 하고 나면 기쁨이 더 크다는 걸 알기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준 이 기다림의 시간이 갖는 의미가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리는데 두렵고 힘든 가운데 주님 혹시나 하고 기다렸던 그 마음을 충분히 충족시킬 만큼 예수님은 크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경험했던 가장 기뻐하는 예수님을 만난 목자들, 이 목자들은 이후에 이 예수님이 되게 이때 상황으로는 다 갓난아이고 꼬마잖아요. 아기잖아요. 막 이렇게 목자들이 왔는데 아기가 이제 목자들 머리에 쓰다듬어 주면서 그동안 수고했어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 말도 못하는 조그만 아기예요. 근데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로 나올 것이다. 이 작은 예수님이 위로한다는 말을 목자들은 믿을 수밖에 없었어요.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예수님이, 그 조그만 예수님이 엄청나게 크다는 것을, 내가 그동안 두려워했던 마음보다 더 크구나라는 것을 느끼고 난 다음에 이들은 돌아갔는데 기쁜 얼굴로 돌아가죠. 그리고 돌아가서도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이들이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예수님이 진짜 그만큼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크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런 예수님 만나봤어요? 교회에 매주 출석하고 기도하고 찬양하지만 못 만난 친구들도 있어요. 마음이 여전히 두려움이 크고 나는 어떻게 되지? 예배당을 나가자마자 나는 이제 오늘 뭐 해야 되지? 고민과 근심에 막 눌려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에게, 하지만 마음을 간절히 하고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분명 주님이 만나주신다는 약속이 오늘 나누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런 기쁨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마음이 여러분 마음속에 자라날 수 있도록 진짜 예수님을 만났으면 좋겠어요. 올 대림절 기간 동안 간절히 여러분 집에서 달력 말씀 하나씩 뜯으면서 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말씀 읽고 묵상할 때 주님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찾아오셔서 올 한 해 두려웠던 마음, 또 코로나가 더 심각해지는 이 상황 가운데 내년이 어떻게 올까 두려운 마음이 오늘 기도회처럼 하나님 주는 은혜로 지혜로 싹 물러가는 그런 큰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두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기다리는 이유가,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유가 우리가 가진 두려움의 크기보다 주님이 더 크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사랑이, 그 크신 사랑이 우리를 찾을 때 우리의 마음속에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와 기쁨이 생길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오늘 기도하고 예배하며 나아가는 어린이부 친구들 삶 위에 하나님의 역사가 기쁨으로 충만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봉헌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성스럽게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에 하나님을 기뻐하는 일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온 세상을 뒤덮고 있는 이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를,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쁨을 회복할 그 희망의 씨앗을 발견하는 하나님의 사역 위에 쓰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복기도로 마치도록 할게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이 두렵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주신 기쁨을 기다리며 기대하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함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여기 모이는 어린이부 친구들을 위해 교회 그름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네, 수고하셨습니다.